우리 식탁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채소, 토마토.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이자 의사들이 가장 사랑하는 식재료 중 하나죠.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토마토의 효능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토마토를 붉게 만드는 핵심 성분, 바로 라이코펜입니다. 이 라이코펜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로 우리 몸의 노화를 막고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최고의 보디가드 역할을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라이코펜의 항산화 능력이 항암 물질로 유명한 베타카로틴보다도 훨씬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수많은 연구에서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하면 전립선암, 유방암 등의 발병 위험이 크게 낮아지는 것으로 확인됐죠. 뿐만 아니라 풍부한 칼륨은 혈압을 낮춰 심장을 보호하고 비타민C는 피부 탄력을 지켜주는 먹는 자외선 차단제 역할까지 해냅니다. 하지만 이 완벽해 보이는 토마토에도 치명적인 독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덜 익은 토마토입니다. 덜 익은 녹색 토마토에는 감자싹에 들어있는 독성분과 같은 솔라닌과 토마틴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구토와 복통, 설사를 유발할 수 있죠. 최근 특정 방울토마토를 먹고 구토 증상이 발생했던 사건의 원인으로 지목된 것도 바로 이 토마틴 성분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위장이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토마토의 강한 산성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 공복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특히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토마토의 풍부한 칼륨은 오히려 심장에 부담을 주는 독이 될 수 있으니 섭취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토마토의 효능을 제대로 누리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생으로 먹어야 할까요? 익혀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피부 건강과 면역력에 좋은 비타민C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생으로 먹는 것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토마토의 핵심, 라이코펜은 익혔을 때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토마토에 열을 가하면 단단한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라이코펜이 빠져나와 우리 몸에 흡수될 준비를 하죠. 여기서 마법의 한 스푼이 필요합니다. 바로 기름입니다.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만났을 때 흡수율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올리브유와 함께 살짝 볶거나 끓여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무려 4배 이상 높아집니다. 반대로 최악의 궁합도 있습니다. 바로 설탕입니다. 토마토에 설탕을 뿌리면 우리 몸이 설탕을 분해하느라 토마토의 풍부한 비타민 B를 모두 소모해버립니다. 영양소를 스스로 파괴하는 셈이죠. 최고의 토마토를 고르는 법, 간단합니다. 모양이 균일하고 흠집이 없으며 꼭지가 마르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손으로 들었을 때 크기에 비해 묵직한 것이 과육이 꽉 찬 좋은 토마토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더.
토마토는 절대 냉장 보관하지 마세요. 냉장고의 차가운 공기는 토마토 특유의 풍미를 파괴하고 식감을 푸석하게 만듭니다. 꼭지를 아래로 향하게 해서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실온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토마토, 알고 먹으면 약이 되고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붉은 보석, 토마토의 힘을 100% 활용해보세요. 당신의 식탁이 더 건강하고 맛있어질 겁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오늘부터 건강하게가 응원합니다.